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일까? 아프지 않고 마음 졸이지도 않고 슬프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 따뜻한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는 말 이해할 수 없었다.
사랑하는데 왜 헤어져? 사랑하면 같이 살면 되지.
그러나 시간은 언젠가 그런 의문에 대한 답을 보따리 풀듯 풀어놓는다. 삶의 모순을 이해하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한 법이다. 세월이 흘러가야 비로소 이해되는 것들이 인생엔 있는 것이다. 뇌성마비 아들과 동반자살을 한 아버지의 미안하다. 이 한마디는 우리 인생의 모순을 보여주는 비극이다. 타르코프스키가 말했다. 마음속의 사랑이 샘솟지 않는 이의 삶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는 다만 서서히 죽어갈 뿐이다. 그러나 설령 사랑이 샘솟는다 해도 사랑은 영원할 수 없으니 사랑이 있건 없건 인간은 서서히 죽어가야 할 숙명을 타고났으니 이 어쩌랴. 하루는 길지만 일주일은 짧고 일 년은 그보다 더 짧게 느껴진다. 온다던 소식 오지 않고 고지서만 쌓이는 날, 배고픈 우체통이 온종일 입 벌리고 빨갛게 서 있는 날, 길에 나가 벌 받는 사람처럼 그대를 기다리네. 미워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외롭지 않고 지치지 않고 웃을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까닭 없이 자꾸 자꾸 눈물만 흐르는 밤, 길에 서서 하염없이 하늘만 쳐다보네. 걸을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 따뜻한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어느새 일 년이 가고 어느새 인생의 시계가 황혼을 향해 움직일 때 정말 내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질 때가 있다. 정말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또 누군가를 토닥거리며 보낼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 마음 졸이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고 사랑할 수 있는 날이 내겐 정말 얼마나 남았을까?